Hello. 아유, 실례하겠습니다. Hello. Where are you? 아, 이거 정, 으아, 씨발, 깜짝이야. 뭔 소린데? 아, 누가 팔로우 한 거구나. 아유, 깜짝이야. 아, 예, 아랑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길이 어디야, 여기. 아, 잠깐만. 아, 팔로우 소리 듣고 길 잃어버렸어. 어디야, 여기. 어디로 나가야 돼? 아, 여기구나. 팔로우 하지마, 씨. 야, 나 이거 할 때 팔로우 하지마. 파스모 할 때 팔로우 하지마. 아, 심장 떨어진 줄 알았네. 클립 소스 무슨 클립? 또 못 땄어, 클립. 클립 딸 게 있니? 불이 안.
너 뒤에.
야, 이 씨발, 후원하지 마. 야, 너네 후원하지 마. 나 파스모 할 때 후원하지 마, 이 개새끼들아. 후원하지 마. 야, 후원하지 마. 씨. 아, 깜짝이야. 아, 이 깜짝이야, 씨발. 아니, 이게 파스모 소리가 작아서 후원 소리, 아. 근데 불이 안 들어와, 갑자기. 아니, 야, 이거 주파수 들고 이렇게 한참 돌아다니는데, 이거. 아, 야, 아, 야, 잠깐만. 저거, 씨발, 돈의 소리가 왜 안 나냐. 아, 깜짝이야. 나 귀신 나온 줄 알고, 씨. 아, 주파수 이거 쳐다보고 있었네. 아, 야, 돈에 하지 마, 돈에 하지 마. 아, 존나 놀랬어. 아, 귀신 소리가 씨발, 하, 이지랄하는 건지 알고. 하지 마, 돈에 하지 마. 야, 이번엔 지하도 가보자, 지하.